단기간에 살이 찌신 분들은 일단 충격에 빠져 계실 거예요. 왜 내가 이렇게 쉽게 살이 찌게 됐지? 한탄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우울감에 빠져 계실 게 아니라 리즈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행을 갔다 와서 5kg가 쪄온 거예요. 여행에서. 코로나가 확진이 되면서 진짜 일주일 사이에 5kg가 또 찐 거예요. 믿을 수가 없었어요, 저는 진짜. 코로나 끝나 빠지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도 했었던 게 저는 운동을 놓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운동 다이어트에 대한 좀 믿음이 좀 있었던 사람이라서 운동하면 빠져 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라고 생각하고 이번에는 진짜 한 거예요. 다이어트는 누구나 결심하잖아요. 옆에서 같이 빼줄 동반자가 필요한데 그럴 때 쥬비스가 큰 역할을 해줬던 것 같거든요. 한 번만 받아도 수치가 변한다는 점? 그게 믿음이 확 가서 좋고요. 기기 관리를 받고 나면은 내 몸은 운동한 것만큼 힘들진 않은데 몸에서는 운동한 효과를 내고 있다는 게 또 기기 관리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의 건강에 대해서 또 다이어트 원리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. 한번 쥬비스를 찾았던 고객이라면 그때 집중 관리 받았던 순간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체중 감량을 하면서 달라지는 내 모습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. 몸과 정신은 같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마음이 우울할 때 살이 많이 쪘고요. 또 마음이 건강해지면 또 살이 또 뺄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쥬비스라는 기업 자체가 그런 따뜻함을 가지고 직원분들도 교육해 주시고 또 그런 직원분들을 교육을 해주시니까 또 그 각 직원분이 사명감을 가지고 회원들을 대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쥬비스 서바이벌이라는 제도 자체가 성취하기 힘들긴 한데 성취했을 때 성취감도 클 뿐만 아니라 또 캐시로 100% 환급이 되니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전해서 꼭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